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엄청 날씨가 따뜻하네요. 제가 요즘 호접란에 <laughs> 빠져가지고 호접란만 보여드리고 다육이를 안 보여드렸는데요. 베란다에서 지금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. 베란다에서도 이렇게 물이 뭐 크게 빠지지 않고, 얘들은 원래 베란다에 있던 아이들이에요. 제가 그 화상 입을까봐 밖에 못 내놓고 그냥 가을에 계속 베란다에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아이들이 지금도 이렇게 물은 뭐 진하게 들진 않았지만 크게 빠지진 않고 잘 있네요. 요렇게 이게 누브라예요. 누브라. 누브라. 항상 이 자리에 있었어요. 가을에도. 그리고 얘는 홍상생술인데 <laughs> 이게 빨갛게 돼야 되는 아이인데 베란다 안에서는 더 이상 안 되네요. 요 아이는 러우철화인데 <laughs> 이렇게 여름에 좀 웃자라 가지고 이렇게 전부 가락가락 됐어요. <laughs> 그래도 예뻐요. 색깔은 얘도 가을에 거리대 좀 내놨더니 막 하루 화상을 입어서 그냥 그때부터 들여놨어요. 근데 물은 그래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아이보리. 아이보리도 항상 이 자리에 있었거든요. 가을에도. 근데 색깔 예쁘죠? 예뻐요. 얘는 에보니가 저희 집에서 제일 큰 에보니인데 자꾸 쪼그라들어 가지고 겉잎은 자꾸 따줬더니 조그매졌습니다. 그리고 얘는 줄스인데 이렇게 속이 보라색이고 처음에 한 촉짜리였는데 이렇게 지금 가지치고 잎꽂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크기가 똑같이 됐어요. 세 개가. 요거는 사치철화. 사치철화.
그 다음에 요거는 레드 에보니. 얘는 요 잎이 왜 이렇게 속이 쭈글거리나 모르겠네요. 얘는 조금 그동안 이거 한 2년 넘었나? 건강하게 크지를 못했어요. 그냥 조금 건강치 못하게 <laughs> 약골로 그래도 이만큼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에오니움. 이거 틀림없이 철화라고 사왔는데 얼굴은 다 각각이에요. 그 다음에 <laughs> 이 방울복랑은 이거 새가 먹고 남겨놓고 간 아이인데 너무 쪼글쪼글해서 오늘 물 줬습니다. 요거는 아메치스, 너무 예쁜 아메치스. 그 다음에 이거는 홍공작 철화. 홍공작 철화. 이거 조그맣거든요. 근데 아주 모양은 다 갖추고 있어요. 색깔도 예쁘고요. 처음에 아주 여보다 더 쬐끄만 애를 샀었는데 잘 커서 이렇게 됐습니다. 색깔은 이렇게 예뻐요. 그리고 이거는 로우, 이것도 로우 철화인데 아까 저쪽 애하고는 좀 모양은 틀립니다. 그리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이브예요. 근데 색깔은 지금 이 선반에 있는 애들은 여름서부터 하여튼 1년 내내 거의 여기 있었어요. 이것은 마리아. 정말 얘는 건강해 보여요. 엄청 건강하게 잘 큽니다. 많이 컸어요. 그래서 화분 밖으로 이렇게 쑥 나왔는데 분갈이를 못 해줬어요. 이것도 에보니라고 사긴 했는데 무슨 에보니인지는 모르겠고 목대를 이렇게 키우는 아이예요. 두 개. 그 다음에 이것은 원종 에보니라고 했는데 얘도 잘 큽니다. 그리고 여기 마리아, 골드 마리아가 똑같은 날 똑같이 사온 배달이 됐는데 색깔이 완전히 다르죠. 항상 옆에 붙어 있었는데도 처음엔 똑같이 크는 것 같았는데 한 1년 지나고 나니까 2년 지났나? 이렇게 색깔이 달라졌어요.
요건 립스틱. 이것도 잘 큽니다. 근데 립스틱이나 뭐 에보니나 뭐 이 마리아나 이름표는 서로 틀리게 가져왔지만 제가 볼 때는 뭐 그게 그거 같아서 <laughs> 분간이 안 갑니다. 그리고 요것은 콜로라타예요. 손톱이 아주 예쁘죠? 얘는 이름 모르는 애. 그때 이거 에보니 올 때 에보니라고 온 아이인데 색깔이 참 특이해요. 그 다음에 얘도 이름 모르는, 제가 잎꽂이부터 키운 애, 이름 모르고 잎꽂이. 그 다음에 요것은 멕시코 마리아. 이것도 참 예쁘게 크고 있어요. 아주 진짜 쬐끄만 손톱만한 애부터 컸는데. 요것은 <laughs> 큰언니 마리아, 큰언니 마리아예요. 아주 잘 크고 있죠? 멋있습니다. 저희 집에서 제일 큰 아이예요. 그리고 이 밑에 애들은 한번 나오지도 못한 애들. 이거 샴페인, 퍼플 샴페인이라고 큰 거 샀었는데요. 얘는 항상 이 색깔이에요. 이 밑에 단에서 햇빛도 잘 못 보는데 항상 요 모양이에요. 더 별로 크지도 않고 조금 크면 하엽 하나 떼어내고 그렇게 했더니 더 이상 안 크고 요만합니다. 더 쪼그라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것은 오렌지 멀로, 오렌지 멀로인데 두 개 등을 붙이고 있는 아이요. 샴 쌍둥이입니다. <laughs> 근데 얘도 햇빛을 제대로 못 봐가지고 더 크지도 못하고 통통한 건 있어요. 하엽 떼어내면 크기는 안 커도 건강하게 이 두 아이는 이 밑에 <laughs> 칸에 있어서 물은 안 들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쪽으로 갈게요. 여기는 에보니 삼형제. 이제 이 베란다에서 겨울 동안에 제법 노랗게 물이 들었어요.
이것은 치와와예요. 손톱이 아주 예뻐요. 그리고 치와와. 요것은 뭐지? 이게 오팔리나. <laughs> 생각이 금방금방. 오팔리나. 오팔리나도 통통한 게 많이 크지는 않고 있어요. 그냥 유지. 그 다음에 요 아이 퍼스티벌. 퍼스티벌. 요것도 처음에는 따닥따닥 붙은 아이였는데 키가 쭉 나오니까 이렇게 가지가 다 보여요. 요 화분은 다육집사의 첫 작품입니다. 다육집사님이 첫 작품을 저한테 줬어요. <laughs> 예쁘다고 그랬더니까 <laughs> 줬어요. 그리고 요건 야생 콜로라타. 야생 콜로라타. 얘도 꽃잎이 하엽지면 띄어져서 크기는 더 이상 안 크고 항상 요만해요. 이건 다육여사 공방님이 선물로 주신 거고, 요 화분도 공방님 작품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홍페페가 요전에 제가 꽃대 같아 그랬던 아이가 이게 꽃인가 봐요. 그냥 더 이상 변동이 없고 그냥 이러고 그냥 언제부터 이러고 있어요. 더 펴질 꽃잎 같은 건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냥 이런 이게 꽃인가 봐요. 그냥 꽃, 그냥 꽃입니다. 이게. <laughs> 이상한 꽃도 있어요. 이게 꽃이에요. 홍페페예요. 홍페페 꽃. 요것은 문스톤. 너무 이쁜 문스톤. 또 요거는 너무 이쁜 월미. 정말 예쁘죠? <laughs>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얘는 사막의 별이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정말 더 예뻤는데 지금은 <laughs> 그냥 이렇습니다.
목대는 엄청 굵어졌어요. 잎이 떨어지면서. 그 다음에 얘는 황홀한 연꽃. 황홀하죠? 황홀한 연꽃. 아주 얘도 지금 벌써 2년은 지났어요. 요것은 파랑새. 그 다음에 요것은 도테랑. 요건 이름 모르는 아이. 요건 나나후쿠미니. 나나후쿠미니에요. 그 다음에 얘는 실루엣. 실루엣. 예쁘죠? 이것은 벌써 재작년이 되나? 작년인가? 아니, 재작년이겠네. 19년. 황미다육님이 주신 거예요. 요새 황미다육님 잘 안 보이대요. 안부를 잘 모르겠습니다. 요것은 뭐더라? <laughs> 아리엘이에요. 이 실버스타는 조금해졌어요. 자꾸 겉잎 따주고 하니까 크진 못하고 손톱만 <laughs> 길고 얼굴은 더 작아졌습니다. 이건 장미 어디 러블리 로즈, 러블리 로즈. 그다음에 이것은 뭐더라? 릴리패드. <laughs> 릴리패드. 요거는 그냥 제가 잎을 꽂아놨더니 이렇게 싹이 나서 뭔지 모르겠어요. 전 에보니 잎 같았는데 더 커봐야 알겠네요. 요것은 알아요. 이것은 멀로예요. 멀로. 멀로에서 싹이 난 거. 요 저희 집 마스코트 여전히 예쁘고요. 예쁘죠? 이 라울은 정말 예뻐요. 변함이 없이 예뻐요. 요렇게 봐도 예쁘고 저렇게 봐도 예쁘고. 러블리 로즈는 <laughs> 조금 이상하네.
그리고 얘는 제가 그 얼큰이 백봉에서 꽃꽂이한 잎꽂이한 그 잎이 이만큼 컸습니다. 6개가 전부 잘 크고 있는데 아직 모양은 뭐 이상하네요. 좀 키우면서 <laughs> 얼굴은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너무 예쁜 제라늄, 요 먼저 핀 아이는 이제 다 떨어지고요. 두 번째 송이가 이렇게 피었어요. 정말 이 잎이 너무 예뻐요. 얘는 꽃 안 피어도 잎만 봐도 예쁩니다. 옆에서 <laughs> 같이 크고 있는 제가 씨 뿌려서 큰 아이 제라늄이에요. 제법 많이 컸죠? 혹시 올여름에 꽃이 나오지 않을까 <laughs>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걸 순을 너무 많이 따줘가지고 이제 새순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저희 집에 <laughs> 요새 안 보여드렸던 아이들, <laughs> 제 첫사랑 이 다육들을 <laughs> 보여드렸습니다. 저는 너무 예쁜데요. 보시는 분들은 <laughs> 지루하셨죠? 정말 이쁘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